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부터 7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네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한 달 전에 서울 홍성교회, 제가 부목사로 시무했던 교회죠. 거기 10년 동안 제가 부목사로 시무했었는데 서울 홍성교회 은퇴장로님 한 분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이분이 해병대 출신인데 제가 군대 제대하고 홍성교회 부목사로 갔더니 해병대 목사가 왔다고 굉장히 좋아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이 전화를 하셔서 제가 전화를 받으니까 그 장로님이 다짜고짜 이렇게 묻는 거예요. 목사님, 총신 다닐 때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예요? 이 양반이 지금 80 거의 다 됐는데 아직도 그냥 목소리가 그냥 붕붕 떠요. 이분이 원래 이렇게 직선적으로 말씀하세요. 용건만 간단히 용건부터 그냥 바로 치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저도 직선적으로 대답했어요. 아, 그야 김땡땡 목사죠. 이게 인터넷으로 이게 전 세계로 나가니까 <laughs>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제가 실명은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야 김땡땡 목사죠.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더니 막 웃으시면서 이러시는 거예요. 아, 역시 통하시는 게 있으시네. 김땡땡 목사님도 김경수 목사님이 제일 친한 친구라고 그러시던데. 아, 그 친구가 저를 제일 친한 친구라고 그랬대요. 그런데 제가 다른 친구 이름을 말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아, 이거 아주 목사 모양 빠질 뻔했습니다. 그래도 정답을 말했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래요? 아유, 장로님, 제가 다른 친구 이름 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장로님, 그러면 원주 땡땡교회 다녀오셨어요? 그랬더니 원주 땡땡교회 다녀오셨대요. 거기서 당신이 그 서울 홍성교회 은퇴장로라고 소개를 했더니 거기 담임 목사님이 저를 안다고 하면서 제일 친한 친구라고 했대요. 그래서 정말 제일 친한 친구인지 확인해 보려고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목사님, 학교 다닐 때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예요? 물어보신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정답을 딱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답니다. 그 목사님이 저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하더래요. 그러면서 그 장로님께서 통화를 마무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참 좋은 친구를 두셨어요. 제가 전화통화를 마치고 기분이 아주 흐뭇해졌어요.
제가 제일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는 그 친구가, 그 친구도 역시 저를 제일 친한 친구라고 생각한다니까 기분이 좋고, 또 그걸 확인하려고 장로님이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바로 정답을 맞춰서 기분이 좋고, 그리고 또 특히 그 친구가 저에 대해서 좋은 말을 많이 해줬다니까 기분이 좋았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정말 좋은 친구예요. 여러분도 좋은 친구를 만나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도 좋은 친구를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누가 좋은 친구냐 하면 역시 누굽니까? 요나단이죠. 요나단. 성경에 나오는 가장 좋은 친구, 유명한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로서 왕자였습니다. 왕자 요나단이 바로 다윗의 친구입니다. 다윗과 아주 친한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특히 우리 학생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친하다고 해서 다 좋은 친구는 아닙니다. 오히려 친한 친구에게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청소년기에 받는 상처의 대부분은 친구 때문인데, 특히 사이가 안 좋은 친구보다는 사이가 좋았던 친한 친구로부터 상처를 받는 일들이 많아요. 앞에서는 친하게 지내면서 뒤에서는 험담하고 흉을 보는 친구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는 나쁜 친구죠. 그러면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인가? 자, 또 우리 학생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친구가 어떤 친구인가? 좋은 친구는 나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해주는 친구입니다. 좋은 친구는 내가 잘한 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좋은 친구는 내가 잘 되는 걸 좋아합니다.
좋은 친구는 나의 장점을 잘 압니다. 이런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다. 오늘 말씀 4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아멘. 요나단은 아버지가 다윗을 미워해요. 아버지가 사울 왕이에요. 왕이 다윗을 미워했습니다. 질투심 때문에 미워했어요. 그 다윗을 미워하는 아버지 사울 왕에게 다윗을 칭찬했습니다. 다윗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아버지에게 다윗은 좋은 사람이라고 말해줬습니다. 다윗은 정말 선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리고 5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전쟁터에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적을 물리쳐서 나라를 구한 사람이라고 요나단이 말했습니다. 사실이 그랬어요. 그러나 사울 왕은 다윗을 미워하니까 미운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요나단은 다윗의 좋은 점을, 다윗이 얼마나 좋은 사람이고 얼마나 나라에 필요한 사람인지 그것을 자기 아버지 사울 왕에게 이야기해 줬어요. 바로 이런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친구가 잘하는 일에 관심이 많고, 친구가 잘 되는 걸 좋아하고, 친구의 장점을 알아주고, 친구에 대해 좋은 말을 해주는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런 좋은 친구를 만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부부도 어떤 측면에서는 친구입니다. 좋은 친구 같은 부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믿음의 친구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20년, 10년, 20년, 30년 이렇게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어느 누가 몇십 년 동안 같이 매주 만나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교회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친구가 요즘 흔합니까? 참된 친구 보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사랑교회는 서로 좋은 말을 해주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상대방이 잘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장점을 인정해주고 서로 서로에게 좋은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가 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와 또 우리 자녀들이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서로 마음이 같아졌다는 것, 마음이 통했어요. 그리고 마음이 같아졌어요. 여러분, 원래부터 마음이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친구가 되니까 서로 마음이 같아지는 겁니다. 이것이 친구의 영향력입니다. 마음이 같아지는 거예요. 친구는 서로 영향을 줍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듯이 친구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때에는 부모 말은 잘 안 들어도요, 친구 말은 잘 들어요. 그래서 친구가 참 중요합니다. 영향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사람의 생각이 달라지고 또 행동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사람의 생각과 행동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좋은 영향을 주는 친구를 만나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서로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친구가 잘하는 일에 관심이 많고 친구가 잘 되는 걸 좋아하고 친구의 장점을 알아주고 친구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해주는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런 좋은 친구를 만나는 복이 있기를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친구는 이렇게 좋은 영향력을 가진 친구입니다. 그리고 좋은 영향력에 믿음이 더해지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좋은 믿음의 영향력을 가진 친구가 중요합니다. 사무엘상 23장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아멘. 다윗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다윗이 곤경에 처했을 때 요나단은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이것이 좋은 믿음의 영향력입니다. 요나단은 좋은 친구 이상으로 좋은 믿음의 친구였습니다. 좋은 영향력 이상으로 좋은 믿음의 영향력을 가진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좋은 믿음의 친구였습니다. 다윗이 어려운 일 처했을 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도와줄 수가 있었습니다. 후에 다윗은 시편 28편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아멘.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도록 도와주는 좋은 믿음의 친구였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친한 친구고 아무리 좋은 친구라고 하더라도 내가 처한 어려움을 그 친구가 해결해 줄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좋은 믿음의 친구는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어서, 내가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도록 만들어주는 친구입니다. 그래 얼마나 소중한 친구입니까? 비록 그 친구가 직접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지만 내 문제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을 내가 의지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도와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친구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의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부부도 이런 믿음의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사랑교회도 서로 이런 믿음의 친구가 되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이런 믿음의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친구가 힘들어할 때 찾아가 기도해 주는 믿음의 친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친구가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도와주는 믿음의 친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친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믿음으로 말해줄 수 있는 좋은 믿음의 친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믿음의 친구를 만나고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좋은 믿음의 친구를 만나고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과 친해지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좋은 친구 되신 우리 예수님을 믿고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저희들도 좋은 믿음의 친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좋은 믿음의 친구가 될 때 또한 좋은 믿음의 친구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좋은 믿음의 친구가 되고 또한 좋은 믿음의 친구를 만나고 또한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좋은 믿음의 친구들로 가득한 복된 가정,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